고객분들이 원하시는 매물 꼭 찾아드리겠습니다. 꼭티비채널 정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매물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한옥 매물인데요. 요새 특히나 한옥 매물을 찾는 분들이 부쩍 늘었거든요. 카페, 스튜디오, 파티룸, 게스트하우스 등 특히나 한옥 매물만 찾는 분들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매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옥은 뭐 들어서는 입구부터가 벌써 차분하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데요. 이곳의 대지 면적 칠십이 평이고요. 현재 용도는 단독주택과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앞마당을 지나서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볼 텐데요. 아, 외부에서 봤었을 때도 아주 멋스럽게 아, 고풍스러워 보였는데요. 자, 안으로 들어가니까 더 아늑하고 정갈한 느낌, 역시 한옥이 주는 매력인 것 같습니다. 일단 온통 나무색이기 때문에 마음까지 따뜻해지고요. 차분해지고 아주 정갈한 이 느낌 너무 좋습니다. 아, 지금 일 층 면적 삼십 평이 나오고요. 각 방마다 자, 오붓한 시간을 즐길 수 있도록 공간 분리를 좀 해놨는데요. 아, 첫 번째 보신 방 옆쪽으로 화장실 먼저 보이고요. 그 다음 첫 번째 방을 지나서 두 번째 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 역시 침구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안쪽으로 전용 화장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이 방은 양쪽으로 창이 있어서 이쁜 앞마당까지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은 거실로 나와 봤습니다. 이곳이 일 층과 이 층 두 개 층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일 층 안쪽으로 보게 되면 어, 여기도 방이 있는데 여기는 방이 좀 크네요. 이렇게 큰 방 안에도 화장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 층에는 방 세 개 모두 다 봤고요. 그 다음 이 층으로 올라가서 위에 공간도 좀 살펴볼게요. 자, 아까 보셨던 일 층 면적 삼십 평이고요. 자, 이 층으로 올라와 봤는데 이 층 면적은 열아홉 평이 나옵니다. 아, 계단 앞쪽으로도 이렇게 방이 있고요. 안쪽에 화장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창문으로 지붕이 보이는데 이것도 꽤 낭만적이죠? 이 낭만적인 view를 안 볼 수가 없네요. 오, 그 어디에서도 보기 힘든 아주 멋진 그림 같은 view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한옥 view, 성곽 view가 나오고요. 어, 이런 곳에서 한옥 view, 아, 성곽 view를 보게 되다니요. 여기는 view까지 좋은 아주 view 맛집이네요. 자, 그리고 그 옆쪽으로도 또 하나의 방이 있고요. 자, 그렇게 해서 자, 일 층에 방 세 개, 이 층에 방 세 개에서 총 여섯 개의 룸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게스트하우스를 하실 분들, 자, 이 좋은 환경을 잘 살려서 바로 인수하시면 즉각적으로 수익 실현을 할 수가 있겠고요. 이 외에도 파티룸, 스튜디오, 카페 등 한옥을 이용해서 한옥 스타일로 영업을 하실 분들, 자, 그런 분들에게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금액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현재 매매로 나와 있는데요. 참고로 한옥은 인테리어비가 굉장히 많이 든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리고 건축하는데 돈뿐만이 아니라 건축 기간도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돈과 시간을 공들여서 나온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을 만큼, 자, 한옥의 가치는 자, 일반 건물과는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그런 가치까지 좀 감안을 해주셔야 되겠고요. 자, 그래서 나오는 금액, 자, 매매가 십구억입니다. 에, 수원 화성 세계문화유산이 있는 곳, 정말 희소한 한옥 매물이 나왔습니다. 아, 내국인 관광객을 비롯해서 외국인 수요도 많은 수원 화성이 있는 곳, 희소한 매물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이 외에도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 관심 있는 분들 연락 주시면 빠르게 연결 도와드리겠습니다.